로즈 마을에서 내릴게요. 로즈 저쪽 지나갈 때쯤에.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내렸습니다. 낙하산은 지가 알아서 펼쳐지니까. 남자친구 여러분이라고 말해주고 싶은데 안 돼. 난 애정하고 이뻐해줄 남자를 찾는다. 매로. 딱 났네. <laughs> 딱 당신인가요? 제가 찾던 그 사람인가요? 자, 내려가 봅시다. 차가 있네? 차도 있는 것 같고. 여기 떨어지자. 낙하산이 안 펴지진 않더라고요. 위험한 상황이 오면은 낙하산이 알아서 펴진대요. 오, 좋아. 빨리 먹어. 그리고 제일 최하로 낮추니까 그 현상이 사라졌어요, 현재 지금. 모자. 가방. 좋아. 후라이팬 필요 없고. 후라이팬도 지울 수 있다? 웃기죠? 후라이팬도. 붕대. 붕대 좋고요. 완전 하이즈 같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현재 있는 게, 경찰조끼 입고. 이건 뭐야? 이거야? 똑같은 건가? 아, 똑같은 거네. 더 먹고. 좋아, 가자. 모자네. 모자 필요 없고. 에너지 드링크 좋아. 에너지 드링크 먹고. 이건 뭐지? 아니구나. 쓰레기구나. 아, 이거 조금 불편하게 해놨다. 이런 거는. 이런 건 조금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전쟁하러 가죠. 애들 쏘러. 하이즈 서버 완전 다운됐어요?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 옷은 필요가 없는데. 이건 무슨 총이지? 아, 권총이구나. 말고 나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총이 뭐야 이거? M16? 이쪽 주변에 안 떨어졌나? 아, 절로 갈 거야. 절로 갈 거야. 가자, 가자.
이거 뭐지? 연막탄? 쓰잘데기 없을 것 같은데? 연막탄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문 닫아. 이거 뭐지? 퀵 드로우 탄창 AR용이네요. 옷 필요 있는데 옷도 인벤토리 늘려줘요. 아, 진짜요? 그래요? 처음 알았네요. 옷이 인벤토리 늘려주면 이건 뭐지? 개머리판? 개머리판? 쓸 수 있는 거야? M416용이네? 아니야, 필요 없어. 그러면은 M416용이면 필요 없지. 가자, 가자, 가자. 자동차다. 오, 이 자동차 멋있다. 잠깐만, 안전지대 어디야? 오! 가까운데? 저거? 레드 존이 왜 이렇게 가까워? 타! 와! 와, 와, 와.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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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이거요? 배틀그라운드요. 어! 어! 설마 나 죽는 건가? 죽는 각인가? 우와! 아, 저기가 레드 존이구나. 오이, 장난 아니다, 저기는. 무서운 곳일세. 야, 이거 버리자. 나 이 차 못타겠다. 내려, 내려. 여기 사람 있었나? 이게 뭐지? 4배율 스코프? 헉! 그거네. 저격총. 잠깐만요. 여기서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이동을 합시다. 남쪽으로요. 타. 타봐. 타! 남쪽으로. 여기로 가면 남쪽이거든요. CPU 점유율 꺼요. 대충 확인했어요. 네, 잠깐만요. 끌게요. 쭉 남쪽으로 내려갈게요. 여기도 차가 있네. 차는 은근히 많네요. 하이즈처럼 차를 찾기가 힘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야. 오! 남쪽으로 쭉 내려갑니다. 레드 존은 계속 바뀌고 레드 존 쪽으로 가면 안 되고. 조집 한번 털어볼까요?
Stop it. 아, 내가 아까 두 번이나 당해가지고 차를 움직이면서 내리면은 하이즈는 그냥 내려지잖아요. 근데 여기 그게 안 돼. 연막탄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기 바깥에고. 오, 이거 뭐야? 구급상자다. 오, 좋아. 얘 뭐지? 탄띠? 탄띠? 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퀵드로우 탄창. 이거 어디 거지? 퀵드로우 탄창. 아, 필요 없어, 지금은. 어? 이게 뭐야? 배낭? 배낭 똑같은 거 아니야. 배낭 똑같은 거 아니야. 쓰잘데기 없는 거. 이거 뭐야? 앵글 손잡이. 앵글 손잡이 어디다 쓰는 거죠? M416에도 필요 없네요. 내가 있는 총에 뭔가 낄만한 건 안 나오는 건가? 스코프 여기다 달 수 있어. 어, 달 수 있네? 어떻게 보는 거지? 이거 어떻게 보는 거 있었는데 잠깐만요. 보는 거 뭐였지? 스코프 여기 있다. 어? 없는데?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꽂을 필요가 없는데 이거? 어? 이게 끝이에요? 왜 안 보여요? 4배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4배로 안 보이는데요? 4배로 안 보이는데요? 히무세래. 이건 필요 없고. 샷건 같은 거 나오면 좋을 텐데. AK나. 자, 사람 죽이러 가봅시다. 차 타고 이동. 님이 못하는 거예요. 4배로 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해? 4배로 어떻게 봐? 4배로 볼 수 있는 방법이 뭐야? 4배로 어떻게 봐? 뒷좌석에 앉았어. 이거 모르고 잘못 앉았어. 운전해. 빨리 가. 가자. 내려갑시다. 저기 집 한번 털어볼게요. 스크롤 아니에요. 스크롤 하면은 무기가 옮겨지더라고. 거기도 안 털었네? BX 뭐 이런 거 눌러봐요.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아닌디? 아무것도? 모르겠다. 모르겠네요. 샷건이다. 오케이. 샷건 장전. 항상 장전을 잊지 마. 장전을 잊으면 안 돼. 장전했니? 왜 두 발밖에 안 하니? 왜 두 발밖에 안 하니? 어? 왜 샷건을 두 발밖에 안 하죠? 이게 뭐지? 진통제? 이런 것도 있어? 연료통? 나 지금 차 있으니까 연료통 줍고. 이게 뭐죠? 전술 개머리판 M416. 난 M16인데? 배낭. 이거 샷건 아니에요? 이거 샷건 아니에요? 참고로 이 스코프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떠보셈. 안 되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이건데요? 마우스 오른쪽 이건데요? 어? 아! 아! 사람이다. 기다려봐. 어딨어? 다 죽여버릴 거야! 오. 잠깐만요. 나 올라가면 안 되겠는데? 차차차차차, 내 차. Where is my car? 내 차 없어졌어. 나 이게 좋은 것 같아. 저 큰 차보다요. 저 찝차 같은 것보다 이거 버기라 그러던데 얘가 좋은 것 같아. 얘가 좋은 것 같고. 잠깐만. 그리고 이게 뭐야? 하이타 운동화다. 운동화 신으면 더 빨라지지. 요 집은 깔끔하네. 이렇게 깔끔한 집 막 털기가 좀 그러네. 위엔 더럽네. 셔츠 필요 없고. 옷 말고 저런 옷 말고 코트 같은 걸 좀 입고 싶은데. 옆집 갑시다.
요즘 마지막으로 털고 이동할게요. 지금 안전지대 아니긴 한데요. 설마! <gasps> 레드 존이야. 이거 레드 존이야. 왜 빨개졌나 했네. 레드 존이야 여기 지금. 이게 뭔 총이지? 오, 좋아 보이는데? 이거 다 애들 막 기관총처럼. 야, 근데 내 총을 버렸네? 아, 그럼 M으로 갈래. 아까 걔를 버리자. 이건가? 9mm짜리인가? 필요한 건가? 바깥에 왜 폭격이 안 일어나죠? 요즘 레드 존인데요. 레드 존인데 왜 폭격이 안 일어나지? 이건 뭐야? 레드 난리 났어. 어디야? 집은 전혀 뭐, 오! 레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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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예요? Red dot sight? 잠깐만요. M. 얘 뭐지, 얘는? 잠깐만. 아, 쓰레기. 이것보다는 내게 낫지. 4배율이 낫지. 얘는 버리자. Red dot sight? 쟤는 버리자. 이게 뭐야? 군용조끼. <gasps> 경찰 조끼보다 군용 조끼가 훨씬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진갑이구나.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그 진갑이로구나. 개 좋은 거 나왔네. 지금 이동했어. 좋아. 나는 이동할게요. 나 37등 현재. 거기 타. 운전해. 잠깐만. 오케이. 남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남쪽으로. 잠깐만. 나 장전 좀. 이게 왜 장전이 안 돼 있지? 잠깐 내려봐. 장전부터 해. 내리자마자 총 쏴야 되니까. 가자. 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어우, 야, 못 올라가네, 이거. 산을 못 올라가네. 이동할게요. 네, 장전했어요. 사람들이 안 보여. 어? 어? 와, 야, 차가 부딪혀도 내가 아프네. 빌어먹을 에어백 안 터져?
약간 요런 건물들은 우리 그런 거 같네요. 캐러밴. 하이즈에서는 캐러밴이 약간 저런 건물들이지 않을까. B 사격 모드로 설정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일단 좀 동태를 좀 살피겠습니다. 문이 열려있어. 문이 열려있다는 건 털었단 얘기지? 얘가 없고 안에 없어. 내려가자. 사람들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네. 다들 잘 숨어있는 건가? 사람이다. 네. 잘 가요. 뭐 하는 거예요? 뭐 했냐, 얘 여기서? 어? 뭐 했냐? 보정기? 우와. 붕대. 다른 거 사실 가져가야 될 게 뭔지 모르겠어. 12게이지짜리. 그리고 대용량 탄창 필요 없고요. 이게 필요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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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 뭐야? 얘 쩐다. 사거리는 안 좋고 연사율도 안 좋은데, 다 털은 거겠죠? 이 게임. 양이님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라고 베타 테스트 하는 게임이 있어요. 그렇게 요즘에 나온 게임이죠. 안전지대 아니고요. 이제부터는 차가 없이 돌아다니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 소리가 너무 커서. 방금 걔는 뭐 하다가 죽은 거야 도대체?
샷건. 없어. 아, 모르겠어. 다른 건 잘 못 먹겠어. 님 1번 총알 주우라고요.
꿀뽕 중독?
꿀빵 중독, 아벨님은 라떼기 중독 감사합니다. Follow thank you 고마워요. 1번 총알 주우라고? 총알 없었어? 아까 걔한테 있었어? 아까 그 집으로 가야 돼? 어디지? 아까 거기? 저기구나, 저기구나. 저긴가? 아닌데? 아까 어디지? 아, 저긴가? 저긴가? 지금 12발이잖아요. 얘가 무슨 총알 쓰죠? 5.56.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외우기가. 나는 진짜 멍청한데. 나 이런 거 잘 모르는데. C 누르고 5.56짜리. 5.56짜리. 오케이. 됐어. 5.56짜리 됐어. 현재 42발. 일어나, 일어나. 28등. 아, 근데 애들이 많이 없어. 너무 맵이 넓은 건가? 4일 뒤에 오픈이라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는요, 베타 테스트 코드를 받았어요. 어디서. 그래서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요거 4일 뒤에 정식 발매예요? 이거 지금 정식 발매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별로야. 이렇게 불안정한데 어떻게 정식 발매를 벌써 받아. 너무 불안정한데. 게임 자체가 너무 불안정한데. 그렇지 않아요? 정식 발매, 이거 뭐냐? 정식 발매를 받기에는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얼리 액세스 5배 할 거예요. Open beta. Open beta 필요하죠. 어? 뭐야? 뭐야? 애들 왜 저러고 있어? 왜 다들 아까부터 저러고 있지? 나무는 왜 여기서 자라고 있고? 아까 어떤 애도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 이상하네? 진짜로? 진짜 이상하네? 5.56 가져가고 5.56 가져가고 100발 좋아요. 안경 펑크 스타일. 안경 써. 오케이. 아, 진짜 못생겼다. 헬멧. 헬멧 교체. 150짜리로. 붕대 가져가고요. 와, 붕대 진짜 많다.
M16, AK, M16, AK. AK가 낫죠? 1등 한다고요? <laughs> 아니야, 못할 것 같아. 근데 여기 1등 하는 그 리액션이 궁금하다. 궁금하기는. 1등 리액션이 궁금하긴 궁금하다. 차 있죠? 바깥에? 바깥에 차 소리 났는데? 차 소리 났는데? 방금? 갔나? 딴 데로? 여기 안전지대인데? 진통제 있었어요? 아까 걔한테? 잠깐만, 이게 뭐지? 쓰레기 봉투구나. 나 지금 안전지대야. 다행히도. 진통제 챙기고요. 다른 거는 퀵드로우 탄창 필요 없고, 앵글 손잡이 버릴게요. 쓸데기 없는 것 같고, 연료통 버리고요. 이제 필요 없어요. 고급상자, 에너지 드링크 많죠? 이 정도면 괜찮아. 위에서 동태를 살피자. 이 근처로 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저기 사람. 저쪽에 있었거든? 아, 저거 다 죽였는데 튀냐? 아, 쉣. 아, 다 죽였는데 튀었네. 아, 이게 빨리 안 죽는다, 이거는. 어? 빨리 안 죽어요. 와, 여기까지 온 거 봐. 지금. 현재 있긴 한데 누가 이렇게 수류탄 던지는 소리가 나냐? 느낌이 그러냐? 아까 걔 어디 갔을까? 아, 죽이고 싶다. 근데 괜히 나갔다가 내가 죽을 것.
이쪽. 아, 쉣. 어디 갔어? 차는 안 터지나? 차는 안 터지나? 와, 이 새끼가 어디 갔을까? 아, 쉣. 아, 이거 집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차 타면 안 되지. 9명 생존 현재. 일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2층도 살피고. 난리 났어. 근데 지금 최하업으로 하고 있어요. 아, 여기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씨. 아, 들어갈까? 아, 개 아깝네. 없을까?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죽이러 못 가겠어. 안전지대 어디 뜨는지 봅시다. 나 있는 데네. 나 있는 데야. 나 있는 데야. 어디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뭐하냐 이 새끼야? 어, 깜짝아 이 새끼 이거. 깜짝아. 뭐야? 그지 같은 놈이 이 새끼야. 진통제 먹어. 오케이.
됐죠? 잠깐만요. 5명 생존. 아, 다른 거 굳이 먹을 거 없고 일단 붕대랑 5.5짜리 챙기고 수류탄 필요 없고 8까지도 필요 없어. 4도 충분해. 여기거든. 딱 지금 안전지대가요? 안 돼! 여기 있다. 봤다. 나 봤는데? 어디 갔지? 봤는데? 어디 갔지? 5명 생존. 이 새끼 이거부터 잡자. 여기 있었는데? 어! Oh my god! Damn it! Damn it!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까워! 아, 아까워. 아, 그냥 있을걸. 그냥 거기 숨어 있을걸. 그 집에. 아, 괜히 나와가지고. 아, 그래, 잘했다. 어? 잘했어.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합니다. 네, 이상한 양이님.